가슴이 철렁거립니다. 몇천원 님의 손을 잡고 잡아당기시는 바람에 찬님이 무대 위에서 떨어질 뻔 하셨습니다. 정말 봐도 받은 너무 속상하죠. 가슴이 철렁 내려갔고요. 제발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우리의 찬스 분들. 누 구매가 이게 뭡니까? 천연는 정말 다실 뻔하고 어깨가 지금 많이 아프시다고 합니다. 찬원님. 말씀입니까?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저분이 정말 찬스님이 맞는지 걱정이 심히 의심스럽습니다. 악수를 할 수 있지만 심하게 스케 잡아당기면 무대 위에 있는 사람은 굴러 떨어지겠죠. 우리 차는 정말 큰일 날 뻔했고 정말 아찔합니다. 생각만 해도 요 너무 소 중에서 손도 작 힘든데 괜찮은 님 제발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. 악수하고 빨리 놔주셔야 조차 이렇게 잡아댄 김에 세게 잡아당기면 사 누구인지 알고 싶습니다. 가뜩이네 코로나 때문에 걱정이 되는데 저희 저렇게 무리한 행동을 하지 않으셔야 되겠죠. 네, 정말 소중한 오래 차는 님을 오래 오래 보려면 저렇게 어이없는 행동을 하시면 안 됩니다. 손잡는 것을 자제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사람 중에는 비정상적인 사람이 많아서 모두가 나 같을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. 순간적으로 돌변하는 사람들도 있고요. 그게 사랑이라고 착각하는 사람들도 있고요. 아, 제발 손 잡지 말고 가까이 가서 모두를 사랑스럽게 봐줬으면 좋겠는데 또 우리 차는 님은 찬스들을 아끼는 그런 마음에 악수를 해주시는 거겠죠. 너무나 속상합니다. 저도 저런 분은 찬스가 아닙니다. 예. 아수만 이에서 손 아프다고 했는데 이제는 좀 자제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소중한 우리 가수 우리가 지켜야 됩니다.